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고남호 팀장입니다. 저번에 요 비슷한 차량을 올렸을 때 문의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그 비슷한 차량과 그리고 뭐 스펙, 가격 이런 것들이 맞지 않아서 저희가 추가 상담이 좀 어려웠던 적이 있는데요. 그렇다고 해서 아, 이게 원래 좀 싸게 나온 거고요. 원래 평균 시세가 한 백만 원 더 높으니까 원래 이거 사도 그냥 나쁘게 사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상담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냥 비슷한 거 나오면 언젠간 저희가 꼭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다 얘기했던 차종과 금액대가 있는데요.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 요 더 뉴 큐엠식스 차량 하나 준비를 했고요. 이 더 뉴 큐엠식스부터 유종 하나가 생깁니다. 엘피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이십 년식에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됐고요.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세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꼭 넣었으면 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그 뒤에 전동 트렁크입니다. 이게 계속 등급을 올려봤자 전동 트렁크랑 썬루프가 추가 옵션인데요. 썬루프는 없습니다. 네, 썬루프는 없는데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에스유브이에 썬루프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도 전동 트렁크, 무거운 트렁크를 이제 자동으로 올려준다는데 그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치만 더 뉴 큐엠식스 이십 년식의 엘피지 유종에다가 요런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요런 차량들이 보통 한 천막 한 삼백 정도? 요렇게 좀 저렴하게 나오면 천이백 후반? 요렇게 나오는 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천삼백만 원대를 추천을 할 거면 그 뭐하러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하겠습니까? 이 차량 천백구십만 원까지 내려갈 겁니다. 제 생각에는요, 요 천백구십 진짜 저렴한 건데 그렇다고 해서 천삼백이 원래 평균 시세니까 그렇게 구매하셔도 상관없어요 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천백구십이 어떻게 보면 그냥 천이백이겠지만 저는 그 천백만 원 딱 이 단위를 제가 기다렸거든요.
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, 좋은 계약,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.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남호 팀장입니다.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앞에서부터 보도록 하면요, 어, 이 차량은 이제 완전 블랙 색깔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엘이디 퓨어비전 라이트 시그니처죠. 이 삼성차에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 차량 전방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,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약간의, 약간의 사용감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제 후측방도 들어가 있어서 차선 변경도 굉장히 편하고요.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는 딱 문콕 문콕 여기에 하나 두 개 정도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뒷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대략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뒤쪽 휠은 굉장히 깔끔합니다. 제가 얘기했던 아무리 높은 등급을 가더라도 이제 추가 옵션이었던 이 전동 트렁크는 에스유브이나 이런 차량들은 꼭 있었으면 좋겠고요. 자, 도넛형 가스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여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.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감지기 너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 측면부를 보더라도요, 이쪽은 큰 문콕 없이 굉장히 깔끔하다. 어디 안내해 드릴 부분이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뒤에 가죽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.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키로수 십이만 팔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 찍혀 있고요. 어떠한 경고등 없이 깔끔합니다. 자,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과 핸들 열선이 잘 들어가 있고요. 뭐 블루투스 기능, 크루즈 컨트롤 다 이용 가능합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부터 시작해서 S링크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앞에서 제가 전방 감지기 얘기했었는데 사실 삼백육십 도 감지기가 가능한 차량입니다. 자, 열선도 뒷열까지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다라고 전좌석 열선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전자 파킹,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담배의 흔적이나 담배 냄새도 실제로 나지도 않고 있고요. 차량 실내 상태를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게 티가 나고 있습니다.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. 제가 생각했던 이 엘피지 엔진, 정말 내구성 좋은 이 엘피지 엔진을 가지고 저렴하게 차량 구매해서, 그리고 연식이나 이런 거 다 살려서, 그리고 옵션도 어느 정도는 껴서 이렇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, 평균 시세가 그리고 이런 금액대의 차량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지 못했던 겁니다. 이 차량 역시나 중고차 특성상 주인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이제 판매가 됐을 때 비슷한 차량 찾아주세요 라고 하면 뭘 찾아드려야 되나, 또 그 전과 같은 상담을 해야 되나, 이런 고민이 될 정도로 저렴하게 잘 나와 있는 차량이니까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이 차량 역시나 저금리 할부, 제주도 포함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. 연락만 주신다면 안전한 계약과 안전한 차량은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.